입질 같은 거는 그냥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요. 입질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 가지 있겠는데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이유가 사라지면 돼요. 근데 오케이, 설명 좋다. 다시 내 얼굴. 이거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중요한 이야기 하고 있어. 지금 무는 애견 문제 마찬가지이고 입질하는 아이도 마찬가지야. 같은 거구나. 어떤 문제가 있는데 보통 우리는 그 문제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입질하는 개가 있다. 그 입질하는 원인이 뭘까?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너무 편안해. 배도 부르고 등도 따시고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편안해. 편한 마음 상태에서 나타나는 행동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 막 정신없고 싸나운 개가 하는 행동은 우리가 예상할 수 없지만은 편안해진 개가 하는 어떤 행동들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어요. 입질한다. 입질하는 건 뭐예요? 편안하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속이 후련했냐?
입질하는 거 하든 말든 신경 끄고 그 아이한테 맛있는 거 주고 좋은 거 주고 뭐 장난감 주고 좋은 것들 제공해서 그 아이의 상태가 편안해지면은 불편했을 때 했던 행동들은 안 하게 돼요. 빈도가 줄어들거나 그래서 할 필요 없어지는 거지. 요게 유기견 숲에서 이 아이들이 다 괜찮아지고 좋아지는 그 이유입니다.